달콤살콤 고당도 제주감귤, 지리산 홍시 대봉감. 달콤 상큼 고당도 타이백 제주감귤을 드디어 맛보았어요. 3kg 박스로 배송되어 온 귤은 신선함이 가득하고 겉모습부터 반짝반짝 빛나는 게 정말 매력적이었답니다. 하나하나가 상하지 않고 튼실한 과육을 자랑해요. 맛은 어떨까요? 새콤달콤한 조화가 일품이에요. 특히 겨울에 먹기 딱 좋은 귤이라 더욱 만족스러웠답니다. 가격도 마트보다 저렴하면서 집 앞까지 배송해주니 너무 편리해요. 다음에도 꼭 재구매할 예정이에요. 고당도 보장 특품 대봉감 홍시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대봉감은 하동 지리산에서 장인이 직접 키운 과일로 5kg의 특대 사이즈가 정말 매력적이에요. 배송받자마자 탱탱한 모습에 감탄했답니다. 대봉감의 색깔과 모양이 정말 예쁘고 상처 없이 안전하게 포장되어 도착했어요. 후숙을 거치면 달콤한 맛이 극대화된다고 하니 기대가 크네요. 보관 방법도 간편하고 가격도 합리적이라서 가을철 과일로 강력 추천합니다. 가족과 함께 나누기에도 딱 좋은 아이템이에요. 여러분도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 제주에서 온 고당도 귤을 소개해 드릴게요. 2.5kg의 아기귤 돼지 박스인데요. 세척된 생과라서 정말 신선하고 맛있답니다. 특히 제주도 특산품인 만큼 그 맛이 더욱 특별해요. 귤이 하나하나 통통하게 살이 올라서 씹는 순간 상큼함이 폭발해요. 부모님도 좋아하실 만한 달콤한 맛이에요. 크기도 적당해서 간편하게 즐기기 좋고 과일로서의 신선함이 그대로 느껴져서 정말 만족스러웠어요. 겨울철에 딱 맞는 간식으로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선택이지요. 다음에도 꼭 재구매할 예정이에요.